지금까지 우리는 9명의 제자들을 마쳤고 이제 3명이 남았습니다. 오늘은 본문에서 보았던 것과 같이 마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라는 제자를 떠올릴 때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은 신약 성경의 첫 권 마태복음의 저자로서의 마태일 겁니다. 그리고 또 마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세요 라고 한다면 무엇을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마도 그가 가졌던 이 직업인 세리를 말씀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과 그의 직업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마태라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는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의 기록 마태복음도 여러 번 읽어왔고, 보통 이제 한 해를 시작하실 때 창세기 아니면 마태복음부터 시작을 하시지요. 그래서 마태복음을 많이 읽으셨을 텐데 마태복음도 많이 읽으셨고 또 세리라고 하는 직업도 정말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 마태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훨씬 더 많은 것만 같습니다. 세리라고 하는 이 직업에 대해서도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알긴 아는데, 들어서 뭔지는 아는데 누군가에게 설명해 줄 만큼은 또 아닙니다. 또 그가 기록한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마태가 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이 복음서를 기록한 것인지, 마태복음에는 구약의 말씀들이 다른 공관복음서에 비해 많이 인용이 되는데 마태는 왜 그러한 방식으로 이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것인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잘 이야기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마태라는 인물은 참 익숙한데 막상 보면 낯선 그러한 인물입니다. 오늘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이 함께 제자 마태, 이 사도 마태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그에게서 찾을 수 있는 신앙의 교훈들과 또 믿음의 유산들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물 탐구로서 그의 이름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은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이 그는 스스로의 이름을 마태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이 표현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마태가 쓴 마태복음에서 자기 스스로를 마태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마태라는 이름은 그가 가진 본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지어주신 이름인데 아람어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럼 이 마태의 원래 본명은 무엇이었을까요? 마가와 누가의 기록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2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마가는 세관에 앉아 있었던 사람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레위, 알패오의 아들 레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누가는 어땠을까요? 누가복음 5장 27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기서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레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와 누가가 마태를 레위라고 부르는 것을 볼 때 성경학자들은 그의 본명이 레위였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레위라는 이름을 갖게 된 것은 그가 레위 지파의 후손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레위 지파가 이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 특별히 무슨 일을 했었는지 성도님들도 잘 아실 겁니다. 그들은 제사장의 역할을 맡았었고 성전을 섬기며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지파였습니다. 즉 성전 봉사를 하는 사람들, 성전 직무를 맡은 바로 지파가 레위 지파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레위 지파 출신의 마태가 직업으로 삼은 일이 무엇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세리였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번에는 이 세리라는 직업에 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리는 세금을 걷는 사람, 즉 징세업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럼 어떤 세금을 걷는가라고 한다면 직접세인 인두세와 토지세는 로마 정부 또는 지방 정부에서 직접 파견한 관리들에 의해서 관리되었고 통제가 되었습니다. 로마 정부로부터 직접적으로 파견된 이 관리들이 바로 세리장입니다. 로마에 소속된 공무원과 같은 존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세리장은 보통 1년치 해당 지역의 세금을 로마에 일시불로 선지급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은 정부로부터 간접세 징수의 허가를 받습니다. 허가권을 받은 뒤 세리장은 세리를 고용해서 세금을 징수하게 합니다. 세리장 본인이 로마에 일시불로 낸 지역의 1년치 세금이 있으니 당연히 그건 메꾸어야 하는 것이고, 이에 추가적으로 로마에게서 받은 권리인 간접세에 대한 징수를 하는데, 간접세에는 통행세, 관세, 어업세 같은 것들이었고 이것들을 높은 세율로서 걷어들여 그들의 부를 축적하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세리장으로서 기록된 사람은 한 사람이 나옵니다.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세리장입니다. 바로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으로 나오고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는 마태는 세리로 나옵니다. 이제 이 차이를 아시겠지요? 세리장은 로마로부터 파견된 공무원 같은 사람이고 세리는 이 세리장에게 고용된 사람들입니다.
잠깐 말이 나와서 이어가는 이야기인데, 우리가 이제 삭개오라고 하면 옛날에는 뽕나무에 올라간 그런 사람이라고, 저 어렸을 때 뽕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라고 그렇게 배웠었는데 그렇게 나눴었고, 요즘에는 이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라고 그렇게 좀 귀여운 인물, 순수한 인물로 우리가 좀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입니다. 우습게 볼 사람, 그냥 귀여워할 사람은 아닌 것이죠. 다시 돌아와서 이 마태는 세리장 밑에서 세리로 일했습니다. 세리장이 로마에 돈을 내고 한몫 챙기는 동안 세리는 정직한 세율로 걷어들였겠습니까? 세리도 세리장을 본받아서 높은 세율로 세금을 걷었습니다. 예컨대 원래 로마에서 걷어들이려고 했던 세율이 5%라고 한다면 세리장은 7% 정도 걷어라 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 이 말을 들은 세리는 8%, 9%의 세금을 걷어서 7%의 만큼을 세리장에게 주고 나머지 1, 2%를 또 자신이 가져가는 식으로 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전해지는 기록에 따르면 어떤 세리는 이 세율을 12%까지 올려서 그렇게 했다, 세율을 받았다라는 기록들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추가로 거둔 금액들은 모두 자신들의 주머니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결코 세리들을 좋아할 수가 없었습니다. 세율을 높여서 돈을 더 걷어간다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좋아할 수 없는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는데, 남아서 전해지는 자료들을 보면 세리들은 당시 일반 서민들에게 갑의 존재로 갑질을 일삼았다라고 합니다. 세관 검사한다라는 것을 핑계로 비웃고 비웃고 또 무시하며 밀수품을 찾기 위한 것이다 라는 그러한 핑계로서 긴 꼬챙이나 막대기로 사람들의 짐을 찌르고 구멍내기 일수였다라고 합니다. 또 높은 세율을 받으면서도 또 지나가는 통행료로서 따로 돈을 요구하기도 하였고 무척이나 권위적인 태도를 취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기에 민중들에게 이 세리라는 이들은 혐오감을 일으키는 그러한 존재들이었습니다. 로마에 부역하는 매국노이자 동포들에게 높은 세율을 부과하여 피를 빠는 배신자. 그것이 바로 세리를 향해 갖는 유대인들의 인식이었기에 유대인들은 이들을 경멸했고 이들을 종교적으로도 출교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우리가 잘 아는 것과 같이 신정국가입니다. 종교의 힘이 막강합니다. 때문에 종교적으로 출교당했다라는 이 말은 그 사람을 더 이상 같은 사람으로서 대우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말과 같습니다. 실제로 이들은 강도나 살인자와 같은 죄인으로서 분류가 되었고 창기와 함께 회당의 출입을 금지당했습니다.
세리는 회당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법정에서도 세리의 증언은 신뢰할 만한 증언으로 채택되지 못했습니다. 세리가 아무리 이야기해봤자 들어주지 않는 것이죠. 믿을 수 없는 사람들, 거짓말쟁이들, 사기꾼, 이게 바로 세리가 갖는 사회적 인식이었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이 세리라고 하는 직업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헬라어에도 능통해야 했고 계산과 기록에도 능해야 했습니다. 남의 돈을 빼먹는다는 것이 어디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오늘날에도 그렇지만 돈을 다루는 일들, 회계사라든지 관세사, 세무사라는 사람들은 우리가 똑똑한 사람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덧붙이자면 마태가 세리로 일했던 지역은 가버나움이었습니다. 어디였다고요? 가버나움입니다. 마태는 가버나움 출신으로 가버나움 세관에 있었는데 이 가버나움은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시리아를 가려면 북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 가버나움을 지나가야만 했고, 마찬가지로 시리아에서 예루살렘으로 오려면 이 가버나움을 반드시 지나가야만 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은 이 가버나움 세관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류의 이동이 활발히 움직이는 곳이기에 로마 정부는 여기에 세관을 설치했고 로마 군대를 주둔시켜 놓았습니다. 이곳에 군인들이 있었다라는 것은 성경을 통해 간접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5절을 보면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은 100명의 군인들을 지휘하는 장교입니다. 가버나움에 백부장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지휘를 받는 군인들도 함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군인들이 주둔해 있을 만큼 중요한 지역에서 세관의 업무를 하는 사람, 그가 바로 마태였습니다. 이 마태라는 인물이 조금 그려지십니까? 레위 지파지만 가업을 등지고 민족을 등지고 로마에 부역하는 세리를 직업으로 하여 살아가는 사람, 계산하는 것과 기록하는 것, 히브리어뿐 아니라 헬라어에도 능했던 사람, 세리로서 그 능력을 인정받아 중요한 요충지에서 일했던 사람, 그가 바로 마태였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고 있었던 마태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어서 예수님의 부르심과 마태의 회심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마태는 일어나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외견상으로 보면 그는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서 급작스러운 결단을 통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제자 같습니다. 성경은 마태가 예수님을 따라 나선 경위를 너무나 간단하게 기록하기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태가 가버나움 출신이었다라는 것을 토대로 볼 때 그는 아마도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 베드로나 요한 같은 이들을 알고 있었고 이에 대한 이야기 또한 들었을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돈 때문에 실리적인 인생을 선택하여 세리라는 직업을 가졌지만 변화에 대한 고민과 열망 가운데 있던 그에게 예수님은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내미신 손을 붙잡았고 따르기로 결심한 그날 재밌는 일을 행합니다. 바로 잔치를 연 것입니다. 그는 잔치를 열었고 이 잔치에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이 잔치에는 마태의 동료 세리들도 함께 참석하였습니다. 이 모습을 보던 바리새인들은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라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이 바리새인의 말을 통해 세리와 죄인은 하나의 묶음으로서 그렇게 여겨짐을 다시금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의 말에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9장 12절과 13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왔노라 하시니라. 그리고 이후부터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함께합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복음을 접함으로써 전혀 다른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은 마태복음 9장 9절, 마가복음 2장 14절, 또 누가복음 5장 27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공관복음서 간에도 약간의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나를 따르라 라는 이 말씀에 마태가 일어나 따랐다 라고 그렇게 간결하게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마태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레위 지파였지만 돈 때문에 돈을 더 벌고자 세리라는 직업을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민족에게 등을 지는 일이더라도 동족의 피를 빠는 일이더라도 먹고 사는 게 그깟 명예나 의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라고 사람은 실리를 취해야 한다라고 여기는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랬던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게 된 것입니다. 그의 이러한 변화를 보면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신앙의 교훈과 믿음의 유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습니다. 복음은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킵니까? 마태의 회심을 통해 복음의 능력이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두 가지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복음은 사람의 우선순위를 바꾸어 줍니다. 무엇을 바꾸어 준다고요? 우선순위를 바꾸어 줍니다. 저는 마태라는 인물이 지극히 현실주의적인 사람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가 세리라는 직업을 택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하고 지금 풍족하게 사는 게 중요하기에 이 땅에서의 가치가 그 무엇보다도 먼저이기에 그것만 보며 살아왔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서 그는 영원한 삶의 가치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것이 이 땅에서의 가치보다 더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복음은 진짜를 보여줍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진짜를 보았고 그것은 그가 가졌던 사고방식과 가치 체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우리 또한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갑니다. 이 땅에서의 사는 삶, 소중하고 귀한 삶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소중하고 귀한 것은 이후의 삶, 이 땅 이후의 삶인 바로 하늘의 삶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체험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신비입니다. 마태는 이것을 경험했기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진짜를 본 사람은 더 이상 가짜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왜 믿습니까? 이 추운 날 왜 교회에 나왔습니까? 이것이 진짜라 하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복음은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를 바꾸어 줍니다. 돈이 먼저였고 명예가 먼저였고 관계가 먼저였고 권력이 먼저였던 우리의 삶을 예수가 먼저인 삶으로 바꾸어 주는 것입니다. 이를 가장 강렬하게 경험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빌립보서 3장 7절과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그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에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기에 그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무엇을 우선순위로 두고 있습니까? 내가 예수를 만나고 배우며 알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가장 첫 번째 순위에 놓여 있다라고 할지라도 인간의 약함과 악함은 이 순위를 금세 바꾸어 버리곤 합니다. 익숙하다고 느껴서 혹은 이제 어느 정도 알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수보다는 세상의 가치들을 더 쫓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태가 예수님을 따르는 동안 단 한 번도 아쉬워함이 없었을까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후회라고 말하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예전에 좋은 집, 편한 삶이 생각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는 불편한 생활과 자신과 맞지 않는 사람, 열심당원 시몬과 같은 이들과 같이 다니고 지낸다는 것이 꽤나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그는 다시 세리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그 이유를 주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의 삶이 생각나더라도 예수님을 보며 마음을 다잡고 열심당원인 시몬이 눈에 좀 거슬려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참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로 모신다라고 하여도 세상의 유혹과 삶의 고난 가운데 흐트러질 때가 있습니다. 죄를 경계하며 죄 짓지 말아야지, 죄는 잘못된 것이야 라고 여기는 모습 가운데 차라리 예수님을 모르던 삶이 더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일순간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은 악하고 사람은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안에 계시는 주님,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볼 때 나에게 힘을 주시고 그 주님을 바랄 때 나의 약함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한 번 복음을 알았다고 해서 내 삶의 우선순위로 예수 그리스도를 한 번 놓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해야 하고 매일의 삶 가운데 복음을 경험해 나가야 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히 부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복음으로 인해 바뀌어진 우선순위를 지켜나가며 세상 가운데 복음을 나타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복음은 미움을 사랑으로 바꾸어 줍니다. 복음은 무엇을 무엇으로 바꾼다고요?
미움을 사랑으로 바꾸어 줍니다. 마태는 유대인으로 나고 자랐습니다. 이 말인즉슨 세리가 어떠한 대접을 받는지 잘 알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그 세리가 되었습니다. 이는 자신의 가치관에 따른 결정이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유대인들은 세리를 인정하지 않았고 세리는 그러한 유대인들을 더욱 못살게 굴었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 출신이 세리가 되었다는 것을 유대인들이 볼 때 어떻게 느꼈겠습니까? 더 손가락질하고 더 욕하지 않았겠습니까? 당연히 이를 듣는 마태도 기분이 좋지 않았을 겁니다. 보통 이런 상태가 되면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는 감정이 점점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마태라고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마태가 가졌던 이러한 미움의 감정들은 점차 사랑의 감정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나를 미워했던 그 유대인들, 나 역시 그들이 너무나 미웠지만 그러한 미움이 사그라들고 사랑의 감정이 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어난 사랑은 예수님에 대한 그의 기록 마태복음으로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욕하며 싫어했고 자신을 인간 취급해주지 않았던 그 유대인들을 향해, 그 유대인들을 위해 마태는 자신이 만난 예수님의 생애를 써내려갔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이 어떻게 시작하시는지 기억하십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말로 마태복음은 시작됩니다. 그가 이러한 표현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은 그가 순전히 유대인들을 향해 외치기 위함이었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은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오는 위대한 다윗 왕의 계보를 따르는 진정한 왕이시다. 너희가 그렇게 바라고 원했던 메시아가 바로 이분이시다. 나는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알게 됨으로써 변화될 수 있었다. 너희도 예수님을 안다면, 예수님을 만난다면 변화될 수 있다. 너희가 나를, 내가 너희를 서로 미워했지만 그것에 상관없이 우리 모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다. 저는 마태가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마태복음을 써내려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예수님의 이야기를 적어내려가며 유대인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쉽도록, 확실한 근거를 가질 수 있도록 구약의 예언들을 인용하고 그 말씀들이 성취되어감을 보여주면서 유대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려 하였습니다. 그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사랑하라는 말이 참 많이도 나옵니다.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이야기할 만큼 기독교는 사랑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마태가 유대인들에게 미움의 감정이 있었지만 사랑해야지, 사랑해야지 라고 하며 결단해서 그가 유대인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을 때, 복음이 그의 안에 들어갔을 때 미움의 감정이 사랑의 감정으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나 자신을 돌아볼 때 나에게 사랑이 부족한 것 같으십니까? 나는 사랑이 없는 사람인 것 같으십니까? 저 사람은 내가 도무지 사랑할 수 없을 것만 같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욱 깊게 경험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람은 한계가 있고 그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지만 복음은 그 한계를 뛰어넘게 합니다. 한계를 뛰어넘게 하는 이 복음의 능력을 매일의 삶 가운데서 경험해 나가시는 저와 서울제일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개 우리가 사랑의 사도라고 이야기를 하면 요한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저는 이 요한에 못지않게 마태 또한 사랑의 사도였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신을 미워했던 일을 품으며 사랑한다라는 것은 모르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는 복음의 능력으로 그 능력을 힘입어서 미움과 증오를 극복하고 사랑으로 열매를 맺었습니다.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로 복음이 필요하며 이들 역시 사랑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지만 원수를 사랑한다라는 것이, 나를 괴롭히고 핍박하는 이를 사랑한다라는 것이 말처럼 그리 쉽게 되는 일이 아님을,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너무나 무겁고 또 너무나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연약한 우리에게 먼저 사랑을 보여주셨고 베풀어 주셨으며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사랑을 힘입어서 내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사랑으로 복음을 힘입어서 조금이라도 한 걸음씩 내딛어 보라고, 조금이라도 사랑할 수 있도록 해보라고 격려해 주십니다. 마태는 여기에 순종했기에 이와 같은 사랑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성도로서 그러한 열매들을 맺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마태의 마지막에 대해 교회의 전승에 따르면 그는 주로 이스라엘 땅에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전해집니다. 그는 아마도 자기 동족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전도하는 것을 사명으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동포들을 위해 섬겼던 마태는 인생 말년에 가서 이 에티오피아에 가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으로 전해지는데, 에티오피아에서 돌아오는 길에 창에 맞아서 순교한 것으로 그렇게 전해진다고 합니다. 마태가 경험했었던 이 원수의 벽을 무너뜨리고 사랑하게 하는 이 복음의 능력이 오늘날 저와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더욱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